여기 옛날에 내가 호성이 형이랑 한번 왔었는데 맛있어가지고 다니 한 번도 안 와봤잖아.
진짜? 맞아.
어, 그래서 오늘 한번 바베큐 먹으러 가봅시다.
저 다운타운에서 한번 먹어봤어요.
아, 맞네, 맞네.
Any question, let me know.
Thank you, sir.
Okay, sure.
이야.
Can we have a tender brisket?
Yep, like that.
Yes, that's yeah, that's enough.
Look at that, juicy and tender.
Four. Yeah, that's enough. Yes. Perfect. Yeah, three is enough. Thank you. 이렇게 해도 양 많아.
Where you from?
Can we get one sausage?
I come from South Korea.
South Korea? Seoul?
Seoul.
I'm from Pyongyang.
Uh,
평양?
Yeah, Kim Jong-un is my cousin.
can you double it?
Really?
I'm just kidding.
<laughs> I think you come from Mexico.
Mexico. Yeah, yeah, yeah.
I love. Thank you, sir.
여기서 이렇게 받아서 가는 거야. 들어오세요. 여기서 이제 사이드 같은 거를 고를 수 있어. 그래서 우리가 먹을 거는 어, 콜슬로. 여기 아, 예요. Bread? Oh, yes, sure.
What?
소스 여기다 이렇게. 그 다음에 하나는 spicy로 하자. 저쪽으로. 나는 onions 좋아하니까. 아니, onion 먹을 거예요?
응.
그 다음에 sweet corn도 하나 먹긴 해야 돼. 이거 왜냐면 이거를 빵에다가 발라 먹어야 맛있거든.
Can I get the white ticket for you guys?
Is it this one?
Yes.
Okay.
Would you like a receipt at the end?
와, 거기랑 진짜 좀 다른 분위기다.
아, 우리 여기가 분위기가 약간 이렇게 돼 있어. 먹어봅시다. 자, 저희가 시킨 거는 이거는 baby pork rib.
네.
그러니까 돼지 갈비뼈.
돼지.
그 다음에 여기 brisket, 소, 그 다음에 소세지 시켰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뭐 bread인데 그냥 빵 같이 주는 거야.
응?
빵 더 달라 그럴 수도 있어, 먹고 싶으면. 보통 여기다가 빵에다가 brisket을 올려서 이거 corn이랑 같이 넣어서 소스랑 해서 먹거든. 그래서 그렇게 먹으면 맛있어.
음.
자, 이거는 sweet이야. 이건 일반이고, 다은이 뭐 먹을래? 나 다은이 때문에 sweet 아, 가져오긴 해.
Sweet. 아무따 sweet이지.
그럼 내가 만들어줄게. 여기다가 와, brisket brisket 보자, brisket. 와, brisket에다가 콜슬로 콜슬로 넣고. 저도 원래 이렇게 먹는 거 몰랐는데 옛날에 대학생 때 같이 갔던 형들이 알려줘가지고 이렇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. 그래서 드시면 됩니다.
저
대고 드세요. 대고 안 흘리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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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엄마 땡.
아니, 크게 먹으세요, 크게.
음!
와, 진짜 맛있다. 와,
음.
진짜 맛있다. 너무 맛있는데?
와, smoke 장, 장난 아니야.
음, 그 훈연된 그 맛이 그냥 완전 느껴지죠.
음.
음,
진짜 그 나무 smoke의 그 훈연 향이 확 나.
음, 음,
그때 다운타운에서 먹었던 데는 좀 모던하면 여기는 좀 컨트리 스타일인 것 같아.
음, 맞아. 음, 소세지, 소세지.
음, 음, 그러니까.
음, 아, 소세지 완전 맛있어.
근데 왜 그렇게 잘라?
아, 이거를 여기다 한번 넣어서 먹어보려고. 음, 그 진짜 미국 소세지.
음, 그냥 우리가 아는 소세지가 아닌데?
음,
이게 진짜 텍사스 사람들을 표현한 음식 같아.
음, 그치.
이렇게 크고 거칠고 맛있고.
그렇지. 음, 콜은 무조건 넣어야 돼. 그 단맛이 좀 있어야 돼. 그치?
음, 오빠가 잘 만들었어.
음, 그 다음에 콜슬로. 그 다음에 살짝 느끼할 수 있으니까 onion.
입이 얼마나 큰 거야. 벌써 반절이나 먹어서.
음,
오빠 진짜 텍사스 남자 같아.
음, 와. 음, 입에 한 입에 들어가야 맛있어.
이것도 많아요. 다은이표. 와, 이거 먹으면 배부르겠다. 음, 확실히 거기 있잖아. 달라스 다운타운 데보다 더 훈연된 맛이 더 강해.
음, 맞아. 음, 제가 좋아하는 pork rib입니다. Pork rib. 음, pork rib이 드라이해 보이긴 해서. 음, pork rib은 별로다.
진짜?
Pork rib은 너무 뻑뻑해. 원래 엄청 부드러워야 되는데 저희가 두 시 사십 분 이렇게 와가지고 많이 드라이해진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드라이한데?
음.
조금 먹어볼래?
어. 딱 느껴지는 게 좀 좀 더, 어, 딱딱해.
음.
딱딱하네.
바도 되게 텍사스처럼 만들었어.
뭐 동물들도 있고, 뭔가.
음. 음, 아니, brisket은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.
음.
음, 완전, 완전 부드러워. 내가 맛있다고 했던 소스, spicy한 게 맛있는 게 아니었어.
응.
Regular이 더 맛있던 거였어.
진짜?
다시 갔다 올게. 음,
어제와 크게 다르지 않는
Brisket은 맛있네요, 여기. 소세지랑. 근데 pork rib은 조금 너무 드라이해서 상태를 보시고 시키시길 권유드립니다.
그 안에 쌓인 작지만 큰 기억들,
석진이 오빠가 맛있게 또 이거 샌드위치 만들어줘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
걸음마다 스며드는 설렘에 조용히 마음이 채워지네.
다음에는 또 더 맛있는 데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마무리할게요. 안녕.
오늘도 그 길 위를 걷고 익숙한 풍경 속 새로움 품고 작은 일상들이 모여 매일의 추억이 되어가는 곳. 어제와 크게 다르진 않는 오늘, 그 안에 쌓인 작지만 큰 기억들. 그 뚜루루루 뚜뚜뚜루뚜루뚜루루.